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달려가는 인생입니다. 이번 주 말씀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이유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서 거한다는 말은 구약시대 성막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성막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장소였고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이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안에 <clears throat> 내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 붙잡아야 할 것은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십사 장 십육 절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라 약속하셨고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신 이후에 그 언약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는 원단 말씀을 붙잡고 달려왔습니다. 원단 말씀이 성취된 분도 계시고 아직 응답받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텐데 끝까지 기도하여 약속의 땅을 차지하시길 축복합니다. 추운 새벽에 기도하러 오신 분들은 말씀 듣는 자세가 다르며 기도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문제와 사건에 응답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실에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기도할 때 은혜가 다릅니다. 하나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다는 사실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듣는 귀가 열리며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영안이 열리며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단순히 소원 성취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하여 신앙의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다가 믿음이 자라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나를 위한 기도를 하다가 믿음이 자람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 기도 속으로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하나님께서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채우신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속지 않고 세상 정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의 의와 뜻을 위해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책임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소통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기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즉시 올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과 뜻에 따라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도 응답은 yes와 또 no와 또 더 좋은 것을 준비해서 주실 때도 있고 기다려라, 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모든 것이 응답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즉시로 응답해 주시는 yes, 아니면 응답이 주지 않으시는 no도 응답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도 하며 또 오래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은 모든 것이 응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입니다. 기도는 세상을 움직이는 영적인 권세가 있으며 사탄의 세력을 대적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체험하며 우리의 믿음이 산을 옮기는 믿음이 됨을 통하여 날마다 믿음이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 그래서 신앙생활의 출발점이며 종착역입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의 특권을 누리는 축복된 자임을 믿고 달려가는 인생 사시길 축복합니다. 기도의 깊은 의미와 은혜를 되새기며 신앙의 삶 가운데 풍성한 기도의 열매를 맺는 우리 사랑하는 예원의 가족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만남의 축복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삶이 달라졌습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매 순간이 기대와 설레임으로 가득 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들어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의 주제가 주 안에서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맛있는 것을 먹거나 또 선물을 받거나 새 옷을 사거나 또 승진을 하거나 또 집을 사거나 새 차를 샀을 때 기쁩니다. 그러나 이 기쁨은 잠시 잠깐이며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의 기쁨은 주 안에서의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공문을 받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다메섹으로 갔습니다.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러 하늘로부터 빛이 이름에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유대인식 이름이며 바울은 로마식 이름입니다. 사울이 바울로 이름이 바뀐 성경 구절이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에 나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아멘. 바울은 눈이 보이지 않았으며 사흘 동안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아나니아와의 만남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예원의 가족들과의 만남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다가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매 만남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만남입니다. 누구를 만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가장 귀한 만남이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 자녀는 주의 종과의 만남이 중요합니다. 다음 세대는 선생님과의 만남의 축복이 중요하며 결혼 적령인은 배우자와의 만남의 축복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땅끝까지 만민에게 모든 족속에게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세상의 불신자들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떠난 불신자는 마귀에게 사로잡혀 마귀가 시키는 대로 살다가 멸망길로 갑니다.
사탄 마귀 귀신을 이길 수 있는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초대교회가 생명 걸고 전한 메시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의 메시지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가롯 유다를 대신하여 제자를 뽑을 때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할 사람으로 제비 뽑기를 하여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결정적인 이유가 신성 모독죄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으로 오셨는데 유대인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단지 로마 식민, 식민지로부터 해방시켜줄 왕으로만 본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 혈루증 여인이 치유되어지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많은 기적을 보았지만 유대인들은 오직 자신의 뜻이 이루지 못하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은 지 사흘 만에 하나님이시란 자녀 증거로 살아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우리를 택하셔서 양자 삼아 주셨으며 성자 예수님은 구원을 실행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기업 삼아 주셨으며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치심의 보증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부활의 권능을 체험한 사도 바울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믿음의 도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달려가는 인생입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절대 목표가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아가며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로마 복음화를 위하여 달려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는 한마디로 과거에 매이지 않고 믿음의 도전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예배가 기다려지고 기쁘고 감사할 때 우리의 삶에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에 매이지 않고 미래지향적인 달려가는 인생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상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 있음에도 소망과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영원한 상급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최고의 믿음은 예배며 예배 성공입니다. 예배 성공은 하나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매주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론적인 땅의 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본론의 삶을 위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통하여 달려가는 인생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 미터 달리기를 할 때 골인 지점을 향해 오직 힘껏 달려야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저기 쳐다보면서 달린다면 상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제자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이야기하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습니다. 남는 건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바라보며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거센 풍랑으로 힘겨워할 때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말에 베드로는 배에서 뛰어내려 물에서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다가 물에 빠졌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았으면 물에 빠지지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오직 예수 바라보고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문제와 힘겨운 바람은 우리의 삶 속에 늘 있기 마련입니다. 문제 바라보지 말고 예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인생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예원의 가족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변덕이 심합니다. 오죽하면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믿어줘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날마다 심령 천국을 누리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달려가는 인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난 평신도 교육훈련 종강 때 담임 목사님께서 절대 제자, 준비된 제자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의 일꾼을 뽑을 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지혜 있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며 칭찬받는 집사를 뽑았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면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니 칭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준비된 제자는 평상시 성경 읽고 성경 읽으니 영적 분별력이 생기고 영적 분별력이 생기니 모든 사람이 좋아하고 칭찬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로고스의 말씀을 레마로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이 재미있고 교회가 좋으며 갈등하지 아니하면 신앙이 자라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교회에 오는 것을 너무 좋아하며 교회가 바로 저는 천국입니다.
내 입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할 말을 주십니다. 성령의 사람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사람은 어딜 가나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준비된 제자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바라보며 말씀으로 영적 무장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는 달려가는 인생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예원의 모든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